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나라스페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라스페이스가 오늘 6% 정도에 대한 상승세가 나와줬고, 어제는 급락을 하는 시그널이 나타났습니다. 마이너스 23%, 거의 저가가 28%까지 빠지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셨는데, 나라스페이스 관련해서 일단 재료적인 부분도 정말 중요한 건 맞습니다. 뭐 재료적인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이러한 부분이 있겠죠. 어제 나와줬던 이노스페이스 한빛 나노 이륙 3초 만에 출하, 발사 실패했다. 이러한 부분이 좀 있었고, 지금 당장 나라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초소형 위성 제작, 운영, 성과를 축적하고 있는 이러한 기업이기 때문에 같이 연관된 기업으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급락을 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딱 한 가지예요. 이러한 신규 상장 종목들에 대해서 재료적으로 움직이는 부분도 분명하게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러한 재료보다 더욱더 중요한 거는 일정입니다. 일정. 이 일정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당장 주가가 다시 한번 오르고 있는 거는 발사 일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다라는 기대감, 그리고 앞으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 특정상 이렇게 눌린다고 바로 끝나지 않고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전부 다 이탈되지 않은 이러한 상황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그냥 뇌동매매로 추매를 하신다라거나, 그죠? 그리고 고점이 아닌 더 올라갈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가지고 가다가 쪽박을 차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쪽박을 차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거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지난 나라스페이스 관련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일정입니다. 일정. 지금 당장 나라스페이스에 대한 일정이 전부 다 임박이 되어 있는 상황 속에 하나고, 다음 주부터 우리는 확실하게 실시간적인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나라스페이스 관련해서 재료적인 부분으로 봤었을 때는 일단 악재로 인한 주가에 대한 눌림이 나타났지만, 오늘 어떻죠? 다시 한번 물량을 받아줄 수 있고, 이제 윗꼬리로 나와주고 있는 부분은 뭐다? 차익 실현 물량에 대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오늘 차익 실현을 하고 매도하신 분들은 100% 후회를 할 거기 때문에 내일 크리스마스 그리고 다음 주 중에 반드시 매수 타점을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는 부분도 말씀드릴게요. 왜 그런 거냐면, 자, 내용을 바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나라스페이스 얘네들 신규 상장 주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봐야 되는 게 이 락업에 대한 물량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얘네들에 대한 물량 자체가 예를 들어서 100개가 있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지금 당장 어떻죠? 거의 70%가 보호예수 물량이 묶여있기 때문에 거의 70% 정도에 대한 물량 자체가 어때요? 매도를 하고 싶어도 매도를 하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근데 지금 이 70%가 되는 물량 중에서 거의 15%가 풀린다라고 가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주가는 반대로 고점이 찍힌 상태에서 거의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60%까지 밀릴 수 있는 이러한 방향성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게 핵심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생각을 하는 게 많은 사람들이 어떤 거냐면 지금 당장 이 물량이 있으니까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주가가 눌리고 있으니까 더 눌릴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얘기를 하죠. 이러한 lockup 물량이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lockup 물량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그냥 빠진다라는 부분만 생각을 하겠지만 결론적으로 이 lockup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심리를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175만 주, 175만 주에 대한 물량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23만 주, 이 3만 주까지 포함하게 된다고 하면 거의 200만 주에 대한 물량이 15일짜리에 대한 물량으로 풀리게 됩니다. 근데 이 물량 자체, 이 물량을 팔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죠? 200만 주를 매도하기 위해선 반드시 200만 주에 대한 매수 물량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당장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뭐야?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륙 30초 만에 추락했다. 발사 실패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만큼, 그리고 주가가 눌리고 있는 자, 이러한 만큼 결론적으로 200만 주에 대한 물량이 들어와 줄 가능성은 굉장히 낮은 상황 중에 하나다. 그리고 얘네들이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 줬었을 때 어떠한 부분? 많은 개인 투자분들, 많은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차익 실현을 하기 바쁘실 거예요. 그럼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은 어떠한 부분이냐면 다시 한번 눌리는 타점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일정을 확실하게 잡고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 200만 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와 줄 수 있도록 세력들 같은 경우에 핸들링을 만들어 줄 거고, 이러한 핸들링이 만들어졌었을 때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이 노타 관련해서도 타점을 확실하게 좀 잡아드렸었죠. 노타 같은 경우에도 상장을 했었을 때 뭐 엔비디아, 삼성, 퀄컴, 아마존 이러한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기대감이 엄청나게 컸지만, 주가 급등을 하고 나서 음봉, 양봉, 그리고 음봉이 나와줬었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1차 매도 타점을 제공을 해드렸고요. 쭉 눌렸을 때 5일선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이 위쪽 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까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일정에 맞게끔 매도 타점까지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노타뿐만이 아니죠. 이 뉴로핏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제공을 해드렸고 13,000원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저점 라인에서 13,000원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이 위쪽 라인 일정에 맞춰서 확실하게 매수 타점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완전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이라도 13,000원의 추매 타점을 잡았다면 2만원 정도의 평단가 형성이 되셨을 거고, 2만원의 형성이 되셨다면 이 위쪽 25,000원을 돌파한 이러한 구간에서도 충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방향성으로 확실하게 매수 매도 타점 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나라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당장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까, 여러분들? 완전 저점까지 이탈되지 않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확실하게 일정에 맞게끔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하면서 고점 라인에 대해서 우리가 탈출할 수 있게끔, 그죠? 탈출할 수 있게끔, 그리고 수익을 볼 수 있게끔 확실하게 대응 전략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나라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말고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빠르면 금요일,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중에는 추매 타점 또는 매수 타점 잡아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나라스페이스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나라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 나라스페이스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과 대응 전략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나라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어요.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이러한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나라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가면은 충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공시를 봤었을 때 일단 뭐 투자 주의에 대한 내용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지만 굉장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한 번 더 눌리는 부분에 대해서 흐름이 나타났었을 때는 어때요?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모아가야 되는 흐름 우리가 반드시 좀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도 어제 이제 주가 급락을 좀 해주긴 했지만, 급락을 해주긴 했지만 거래량 없이 급락을 하는 시그널이 나타났고요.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받아준 이후에 주가를 끌어올려준 만큼 결론적으로 세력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나 큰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 아닐 거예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주가를 한 번 더 끌어올려주고 나서 매도를 하는 게 세력들 입장에서도 좀 더 이득이 될 수밖에 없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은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나라스페이스 관련해서 확실하게 대응 전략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나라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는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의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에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